돌 사놨네.
저 이니시 하고 싶어요.
돌 갈까?
이니시. 맞아, 직별님 도일. 근데 선픽 도일?
네? <laughs>
선픽 도일? 이거 선픽 클리브랑 조금 아닙니다.
어차피 안 되잖아요. 공식인데.
에이, 차원이 다르지.
<laughs> 찐승현님 어서오세요.
클리브랑 비교를 하네.
아, 왜요? 클리브 좋았어요 그때.
네, 오이는 저렇게 픽하고 있어요.
상대팀 입장에서 좋았죠.
난간 비행장애님 어서오세요. 어머님 원래 근딜 하시나요? 아, 저 원래는 근딜 유저였는데 탱커 유저로 전향했다가 또 근딜해요.
아, 라이저 캐릭 샬롯 해야 되나? 아, 싫은데.
미아요, 미아.
이거 샬럿 하랑을 한번 더 해보심이.
어떡할까요? 디아나 해도 돼요?
하랑 가능?
하랑 왜냐면 이제 도일 픽 가져왔으니까. 응.
원,
디아나 뭐 괜찮지 않을까요?
디아나 해, 그럼?
알았어.
아, 이 디아나랑 별로 안 좋지 않나, 하랑?
이니시는 하랑이 하는 걸로.
내가 다 해줄게.
디아나 근데 이니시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하랑이랑 겹쳐서 안 좋다고.
그냥 언덕 하나 두고 도일이 데드맨 물리거나 뭐 물리면 그냥 걷다 궁꼬라 박으면 3명 걸리던데.
아,
아,
아이작 상당기가 너무 좋아.
제이?
님들 진짜 쩌조합이면 이글 하면은 완전.
네, 안 돼요.
안
아, 예.
아, 네.
된다고요?
아, 네.
벨저한테 이제 1대1 맞고 진다.
아니, 벨저 이글 이겨요.
그러니까 벨저가 이걸 이겨요.
1대1이면 이기겠죠, 당연히.
아니야, 이글이 벨저 이겨요.
1대1이면.
나 뭐 해야 돼?
근데 벨저가 이긴다고 한 거 아니야, 방금?
야, 타냐 할까?
아, 이글이 벨저 이긴다니까?
타냐 하자.
벨저가 이걸 이기겠지.
야, 나 뭐 해?
채팅 좀 읽어라. 아, 빨리, 빨리.
아,
내가 글씨를 몰라.
아, 나 이글.
그래? 타냐.
내가 <laughs>
읽어줄게. 타냐.
저 히카르도를 잘 못해서 most pick이
타냐가 뭔지 아네.
그리고 줄 몰라.
아니에요, 히카르도가. 근데 재료는 할걸. 재료는 각이었네, 진짜? 어, 뭐야. 짱 잘하네, 저기.
아니 저기 이제 T5?
저기 정점들밖에 없는데요?
야, 아까 공방에서도 이기고 왔어.
와, 거의, 저기, 화석이냐, 저기?
<laughs>
쭈구리랑 이기고 왔어.
<laughs> 아 저기
아, 근데 저기 공방에서도 미셀 팬하더니, 씨.
저 루이스가 most pick이에요. 근딜 중에선.
내가 제이픽 보고 웃으려다가 이름 보고 못 웃었다.
근데 니들을 아예 안 찍던데, 요즘? 보니까. 니들이 그렇게 구려졌나?
왜요?
그, 뭐지? 스턴이랑 사라졌더니.
그 데미지 똑같아가지고 스프리건인가? 그거 먼저 쓴다고 들었어요.
네, 스프리건이랑 권춤 찍더라고요.
쿨타임도 4초고.
스프리건 권춤으로 딜하던데.
이거 네가 오른쪽 가야 돼, 미안아.
나? 음.
아니야, 아니. 립 먹을 때.
참몽둥이님, 하이디님 어서오세요.
이거 존나 맛있다.
꿀맛.
이거 미아만 잘만 낚으면 돼. 미아 낚기 쉽거든, 생각보다.
근데 이거 루이스 빼고 미아공 안 맞지 않나?
성장에 신경 써가지고 생각보다 잘 물려.
루이스도 안 맞을 수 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네. 원슈 빨면 뭐, 나쁘진 않겠다. <laughs>
싸워도 맞는데 어떻게.
아, 스트 박아야 되는데. 나 투박이다,
타워 진짜 잘 박았네.
나 이거 좀 무서운데?
지금.
벨저 어디지? 저기 있다. 아, 나 또 타워 맞아. 아.
여기다 넣어.
이거 세계수 맞는다, 너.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야, 기선제압 빡빡 하고 있을게.
왜 다 군대 가시나?
저녁분이.
님, 군대 여기서 꺼내면은 큰일 납니다.
아, 죄송.
이거 왼쪽 텔라?
아, 여기 미필이.
집중, 집중, 집중. 야, 다시. 다시 빠졌어요. 마리안트. 세계수.
야, 이거.
좋았어?
수고해.
아씨, 노답. 내가 잘못했다. 아니, 이게 센터 라인 밀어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 센터 바로 가자. 야, 5대 4로 가능하거든.
스텔라 넣어. 스텔라.
마틴 마려웠는데 이걸 왜 터져?
나이스.
미아 개피인데? 아, 아깝다.
근데 거의 터졌는데?
야, 이거 빨리 센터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미아 개피였어요.
마리안트.
모르겠고. 어?
미아 공.
벨저 0. 벨저 반피. 벨저 개피 실피. 벨저 진짜 실피.
딜러 없어, 딜러 없어, 딜러 없어.
야, 제이 어디냐?
벨저 컷.
제이 돌았어, 제이, 제이, 제이.
나 스펠차가 없다.
제이 오른쪽으로 빠졌나 본데?
시야 볼게.
텔라 왼쪽.
왼쪽 스텔라. 제일 왼쪽.
왼쪽 제이.
제가 갈게요, 저기. 제가 가면 제가 감.
시야 봐드릴게요.
어차피 다 먹었네. 다 먹었네. 어, 뭐야. 아, 스캅이구나.
이거 센터 깨러 온다. 센터 깨러 와, 얘네 지금.
미아 고르 빠지고, 미아 고르게 빠지고.
근데 거의 깨진
아,
나 일단 물렸고,
거라.
뭐야, 나 여기 있어.
나 물렸어.
아, 파랑 뒤진다, 이거. 파랑 죽는다.
나 쌀 맞았다.
야, 이거 살릴 수 있어, 나?
될 듯?
너 못 살려. 너 죽어야 돼.
아, 나 못 살리나? 벨저 한번, 아,
아, 씨발.
아, 너 죽었네.
야, 일단 코인 안 줬다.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여긴.
죽어요.
아,
이거 그냥 빠져야 돼. 할 게 없어.
화랑 못 먹었다.
둘이다.
어, 방금,
와, 아깝다.
아깝다. 그 드라이 너무 빨리 풀려서 그냥 안 했어요.
안녕?
아, 플로싱님 또 109개. 아, 근데 지금 안 되는데. 아, 또 109개! 니마, 안 돼요, 지금. 니마!
이거 가보자, 트룹.
아, 고고고고고고고.
그래, 갈 거야.
끈다, 지금 여기.
가라.
제이 땡겨올게요, 내가.
일단 벨저 넣어. 벨저 3분의 1 피
내가 땡겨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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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여기 텔라 있어요, 오른쪽에.
다 뺐고.
오른쪽에 텔라 좀.
오케이, 오케이. 피 3분의 2.
빠졌다, 빠졌다.
나 30원만, 왼쪽님 먹어봐요.
라인 한번 밀고.
다시 온다.
온다, 온다.
저기 아, 이거 센터 불안한데?
한번 끌어.
마레트 빠졌다.
끌 수 있겠다. 끌었어.
물었다.
우리 근데 이거,
이거 개피. 컷, 컷.
야, 이거 텔라, 이거 뒤에 잡혔어, 지금.
일단 컷. 왼쪽에 벨저, 왼쪽 벨저. 섬광 빠졌고. 안 맞았네? 아.
나 건지, 하랑 건지.
벨저 번진가?
나 근다캠?
벨저 개피.
여기 제이 물었다, 일단.
벨저 컷, 벨저 컷.
아, 진짜, 씨.
제이 빠지고.
마틴 빠졌어요, 왼쪽으로.
힘들어.
잠깐 화면 내려간다. 아, 긴말.
1번.
뭐야, 이게 왜 맞아?
힘들면 이게, 야, 도일 어떻게 돼?
저거 터지.
야, 거기 죽냐?
나 반피?
돌 죽는다.
야, 나 죽겠다.
해야 돼.
저건 죽음, 저거 죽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했나?
근다 캔슬 났네. 아씨.
아, 힘들다. 어떡하지?
어머.
그거 같은데.
아, 자리를 못 잡겠어.
그냥 그 뭐지? 디아나 궁 쓴 거 풀자마자 궁 때릴 게 일자, 계속 일자 노리는데.
아니, 절대 안 돼.
세계수 계속 미아 노리는데, 나 일부러? 세계수 안 나오게. 제이만 보,
아니, 뭘 하든 죽어.
그게 기어 키고 들어오고 벨저 막 들어오고 하면은
타나가 공을 써야지, 그거는 화랑 손에서는 할 게 안 돼.
저 혼자 그러기는 힘들어서.
나 궁 떠가지고 제이 봤는데, 그냥
물론 빼고.
잘하고 있어.
나가더라.
잘한 것 같아.
오른쪽 미아.
계속 잘하고 있어. 내가 못하고 있어, 지금.
오른쪽 꾸리꾸리한데?
왼쪽도 꾸리꾸리. 상대 뒷립 제이 여기. 아직 우리 귀 없어요.
저 바로 트럭 쪽 자리 잡을게요.
모르겠네.
왼쪽, 오른쪽 라인 좋으니까 바로 자리 잡아도 될 듯.
오른쪽 미야.
오른쪽 미아. 벨저 귀 양경로 빠졌다, 아싸. 마틴이 끌어서 할 것 같은데 도일이 여기를 대기 좀 해주고.
나 스캐닝 긁혔어.
여기 조심. 조심, 조심.
스캐닝으로 긁혔어.
마틴 나왔다.
아, 마틴 바로 오는데. 나 죽어요.
여기 마틴 누웠다.
어, 아직 안 죽었다.
오케이, 여기 근데 벨저 있어서 못 감.
마틴 뭐야?
이거 마틴컵. 한 거 봐.
오케이, 마틴.
벨저 조심, 벨저 조심, 벨저 조심.
제이 골목으로 올라 그래? 여기 왼쪽에 들러 있었다.
뭐다, 저거.
여기 보이지? 빠진다 여기. 이거 트럭 잡자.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디아나 방어를 좋네.
트럭 컷, 트럭 컷. 아, 플로싱님 또 백국에. 아, 몇 개 쏘시는 거야? 너무 많이 쏘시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 온다, 이제.
감사합니다. 아,
플레이 스타일 입수했어.
이따가 리액션. 너무, 너무 많이 쏘셨다.
아, 전지가 점프 기억하네.
아니요, 저는 이거 타락하고
올라갈게요, 올라갈게요.
이거 그냥 바로 올라가자.
따로 있어요. 이거는 그냥, 뭐라 그러지?
여기 1번 타워 아예 좋네.
재미로? 그냥 공방 뛰려고 같이 하는 거예요.
디아나 조심.
기왕경류 빠졌어요, 기왕경류.
이거 올려놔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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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 태전 맞았고.
벨저, 벨저. 벨저 영동 그냥 꼬리. 벨저, 벨저 녹여, 벨저 녹여. 벨저 컷, 벨저 컷, 벨저 컷.
와봐요.
벨저컷.
아, 망했다.
야, 이거 화랑 봐줄 수가 없어.
사랑 죽어.
빼야 돼. 한 번만 주세요, 한 번만.
아, 나 죽겠다.
아, 죽겠는데.
근데 이거, 루이스
기다리나? 이거 하면 하야. 제이 아직 안 왔어. 이거 이거 빨리 도망가면 돼.
헬라 개피.
아, 괜히 도와줬나?
밥이네.
아까 그 뭐지? 탱커만 눕히고,
내가 거기 그냥 가줄 거예요. 거기 있었으면 대박 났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두 명 각이었거든? 마틴 호랑이 이거 뭐야. 했는데, 능파로 캔슬 당했어. 자동차 좀 부셔놔야겠어. 자동차 때문에 힘들어.
여기 미아, 오른쪽. 왼쪽에 제이. 미아 중앙 맞다.
오른쪽 벨저.
오른쪽 벨저, 왼쪽 스텔라.
야, 여기 이니시 온다.
조심, 조심.
잘했어, 잘했어.
마리오넷 빠졌고.
야, 중앙에 미아 계속 미는데?
이거 오른쪽 제이. 애들 오른쪽에 있나봐, 이쪽에.
이진발이 빨리 나와야겠다. 마침 보고 도망가는데, 물려.
나 스캐닝이다.
저도 이거 거의 다 찍혔어요. 다 찍혔네. 스케인 다 찍혔어.
이거 저기 트럭 잡네.
최후의 격.
네, 그럼.
이거 센터. 야, 여기 벨저.
벨저! 벨저 샤드! 벨저 개피!
이거 벨저 물자.
나이스.
나이스.
벨저 컷, 벨저 컷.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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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미아 한번.
넉.
그냥 타워로 바로 가면 안 되나? 타워 바로.
그냥 타워로. 저 못 물었어.
타워, 타워로, 타워로. 못 물었어, 못 물었어.
타워 컷.
라인 정리하자.
탈야 파이팅 효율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5인에서 제일 괜찮은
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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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뭐야, 이거 미친년.
나이스, 궁 대박.
나이스.
영동.
나 이거 원대 보러 갈게.
영동 둘.
야, 세계수다.
하나 컷. 저 세 개도 맞았는데 안 죽음?
제이 죽었잖아.
야, 여기 마틴. 마틴.
하나 물어요.
야, 딴 거 볼래?
어, 뭐야, 이상하게 뛰었다.
나 비컷?
아이고,
아,
이거 세계수 빠졌으니까
잘 봐라.
아깝다.
올라가자.
진짜 아깝다.
이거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비아도 물수 있었는데 아쉽네.
저거 엄청.
미아한테 쓰지 말 그랬나?
근데 왜 저렇게 왔지?
야, 나 때리길래 존나 놀랬어.
블럭.
이거 깨줘라. 내가 올라갈게.
세계수 없어.
내가 올라갈게.
우리 올라가요.
세계수 없어, 세계수 없어.
벨저 뒤로 올 것 같은데, 뒤로.
아, 여기 다 보이잖아.
저희 근데 궁 하나도 없어요. 벨정궁밖에.
야, 이제 빼라, 돼.
근데 벨저가 와서 백업할 것 같아.
이거 깬다.
어. 일단 빠지자.
디아나 궁 없어요.
나,
디아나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게요. 저도 디아나는 잘 모르겠네요.
저기 오겠네? 우리 궁 없다.
아, 궁 맞다.
온다.
저쪽 궁 있을 거야.
저 궁 한 10초?
아니야, 저기도 많이.
저기 기어 없어. 세계수 없고.
세계수 없어.
아니, 나 한 15초.
아까 끝났어,
한 5초 뒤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 지금부터
어디서?
여기서 싸우면요.
어, 여기 미야.
캐닝 다 지켰고.
오른쪽에서 마리오 나올 것 같아.
이거 이쪽 조심.
벨저 뒤로. 마틴 온다. 오지 마, 오지 마.
이게 앞에 스텔라.
와봐요.
내 앞에 텔라. 이거 골목으로 절대 안 올 거야.
이쪽으로 마틴 갔는데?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어, 저 디아나 쪽으로부터 봐봐.
저 궁 차요.
많이, 많이 나오겠다.
아이고.
나 뻘공이다, 이러면.
자리 좀 안 좋아.
임기응변 빠졌다?
아, 나 자리 별론데?
저 언덕 위, 언덕
그냥 자리
스페이스가 빠졌어.
위.
이거 나 봐줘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이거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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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라고, 씨발, help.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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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3명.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이고.
야, 그거 말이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야, 제이.
마틴 반피 아래.
이거 제이 쪽으로 빠졌거든?
마틴 컷, 마틴 컷. 제이 끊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 동욱이 도망간다.
<laughs>
이거 트룹 뭔지 보고 가죠.
야, 저거 트루퍼 뭐야? 저 공치 버프나 노리지.
보고 올게, 보고 올게. 던지, 던지, 던지.
전진해, 그냥 가요, 그냥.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남봉님 병원 갈 뻔했다, 안 왔으면.
벨저 번지.
보다 끌고 와야 돼.
조심. 어, 이거 디아나 멈춰 거야. 번지 조심.
수호자 반피 아래.
가볼 것 같은데? 잡겠다, 이거. 충분히 잡는다.
조금 맞아요, 그냥.
나 오른쪽 묶어볼게.
드라이 있으니까. 오케이. 다 맞고.
투탱인데 좀 안 돼?
바로 트룹, 바로 트룹.
힘든가?
트루퍼 먹어도 되지 않나?
트룹 가는 게 가장 안전하지 않을까요?
그래, 안 될 것 같다.
트루퍼 한 번 귀찮아.
네, 도안기링 끼고 있어요. 퍼퓸 빼고.
나 렙업하게 좀,
근데 거의 다 이렇게 고정이라서 하나는 요즘 이게 거의 고정이에요.
나 렙업하게 좀 도와줘.
예.
저거 못 들어가나?
들어가는 건 좀 오바고 Y존에서 터트릴 수 있는데 나 궁극기 대박이라 몰라. 캐릭터가.
근데 거기서 물다가 역으로 터뜨릴 수도 있어, 우리가. 터질 수도 있어.
아, 내가 궁 던져가지고 성공하면.
세계수 때문에.
얘네 뭐
미아가 묶인지 안 묶인지 모르잖아.
제가 보죠, 제가. 제가 미아 계속 노리고 있으니까. 막스만 살살 깨나요?
이거 설마 내 전지인가?
이거 오른쪽 맞지?
맞는 듯.
아, 여기, 여기.
아닌가? 내 건가?
까비.
어, 뭐야, 물렀어? 아이고.
아니야, 못 물었어.
맞다. 시영님 거네. 그냥 빼는 게 나을 듯.
빨리 이거 3서 찍고 사와야겠다. 3서 찍고. 나 200원만 있으면 3서. 올라가도 이거라도 먹죠.
저 안타나면 그냥 궁 바로 떠가지고
전지 끝.
나 100원만 더. 3서.
이거 먹으세요 그냥.
딜러 저조합이면 마틴 미아세 딜이 좀 약하긴 하네요.
아, 딜이 약해서 3서만 찍고 있네. 오케이, 3서 나왔고.
아, 불안해. 아, 불안해.
아, 애들 조용하다.
이거 체면 맞고 터질 것 같아.
이거 오른쪽 제이. 야, 이쪽 힐업 소리 났는데? 벨저?
알았어, 뺄게.
중앙에 마틴, 왼쪽에 미아.
중앙 마틴 왼쪽에 미아.
내가 봤을 때 이쪽 대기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한 바퀴 돌 수도 있어요. 일부러 벨저가 시야 가도 되고.
여기 마틴.
이렇게 올 거면 얘네 분명 당하는데.
맥시머, 네, 좋아요. 되게 좋아요.
쟤네 도는 거 좋아하니까 뒤로 단체로 올 거야, 또 딜러 노리고.
그럼 여기 잠시만 대기해볼. 아니, 3단계라 녹이려나? 못 녹일 것 같은데, 저들로.
아니면 우리가 뒤로 돌까?
그것도 좋아.
엘로.
글쎄.
하랑 앞으로 보내고 먼저 선타 치는 걸로 가자.
나 이거 스캐닝 걸렸다.
어디로 오라고? 어디로 오라고? 오더 확실히.
여기 벨저.
왼쪽 제이.
오른쪽 벨저가 나 봤어?
왼쪽 노릴래, 그럼?
도일이 한번 크게 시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근다 끼고.
아니야, 한타
한타
센터 라인 밀고 있어.
일어나면 미아 찾으러 가야 돼.
예.
센터라인 열심히 미네. 계속.
여기 스텔라 왼쪽.
근데 타냐 맥시머는 없어도 딱히 상관은 없어요.
벨저 이쪽인.
임팩트 껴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난 취향인 것 같아요.
아, 중앙 대기 중이네.
스캐닝
중앙 스캐닝.
저 스캐닝 때만 뺄게요.
3명 찍힘. 4명이네. 4명 찍혔다.
벨저 오른쪽 경류 빠졌고, 여기 오른쪽에 제이 있었다.
언덕 조심.
리사 국맥이요. 그냥 리사 안 하면,
네, 이쪽 trooper 칠 생각 없어 보여요.
리사는 그냥 레이더에 시야로 끼는 게 제일
전지,
쟤네 제이
좋아요.
전지.
렙업 할 것 같거든? 지금 찌르자. 무조건 찌르자.
오케이, 오케이. 트룹 뭐야, 트룹?
라인 몰라.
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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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지.
일로 다 와.
나 뒤쪽 볼게, 내가 그냥.
다 와, 그럼. 다 와. 다 오라고 했다. 힘든데? 없는 척해, 없는 척. 야, 기어 나왔다.
체면 받았어.
기어.
조금 빼도 돼.
기어나왔다.
기어 넉이야. 기어 넉이야.
근데 이거 디아나 죽어.
나,
맞아야 돼, 이럴 거면.
하나, 둘, 셋. 야, 그냥 와. 그냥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세개 온다. 세개 온다.
아, 원슈 캔이네. 벨저 뒤, 벨저 뒤.
나 반피. 나이스.
여기 원딜 2명 반피. 아, 잠깐, 나 번지 당했다.
힘들어, 이거. 나 죽어.
제이컷, 제이컷, 제이컷.
나 죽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텔라 개피, 텔라 컷.
앞선,
나 아직 살아있다.
힘든데?
아, 나 이제 죽었어.
백, 백, 백.
나 이제 죽었어.
3대3 되냐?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이겨, 3대3.
그러면은 찌르자. 어디로 갈래?
아니, 루이스가 1대1이 지는데. <laughs>
아니, 괜찮아요.
원시 있어요?
어디 찌를래?
아, 나 걸렸어.
다 걸렸다, 근데.
수고.
다 같이 걸렸거든? 그냥 쫄 필요 없어. 우리가 먼저 나와.
원슈 지금 없어요.
같이만 안 걸리면 돼.
아, 체면 때리네. 체면, 아.
뒤 무서운데.
뒤치 조심.
공격이야, 전지 아니고.
저기 마틴 궁 안 빠졌을걸?
빠졌을걸, 아닌가?
아니야.
안 빠졌어, 안 빠졌어. 나한테,
마틴 계속 나 딜했는데 나한테 안 빠졌어.
너 출파 먹을까?
트럭 때릴게.
뒤로 와서 먹자, 아니면.
그치?
밖에 봐줘.
그거 먹고 바로 가면 되겠다. 저기
캐링?
아이고.
조심, 조심. 뭉치면 안 돼.
컷이야. 오른쪽 가자.
대신 미안해, 못
갑시다. 가봅시다.
세계수 찼어. 조심해.
전지 탈락.
감안하면 돼.
번지?
뒤 한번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장웅성님 뭘로 닉변하신 거예요? 버리는 픽 저걸로 닉변하시죠?
나 센터 보고 있을게. 센터 쪽으로.
원슈 아직 쿨.
형, 출로, 마틴가?
안 돼, 안 돼. 이거 해도 이것 때문에 져, 내가 죽어.
이거 최면 빠지는 거 봐 좀. 최면 빠지면 한번 흔들 수 있어, 내가.
한 10초 후에 원슈 생겨요.
더 이상은 힘든데?
야, 마틴 그냥 계속 우리 대기 타는데 그냥 빼는 게 나아.
빼자, 빼자. 안 되겠다.
그래서 나
아, 이거 EX 나와야 되는데. 딱 방어버그 먹으면 할만한데.
근데 나 지금 한타 하고 싶은데 레벨 우리가 매우 압도할 때.
네네, 보여요.
나 상자 좀 깰게요.
나 빌린 먹을래, 나.
돌 탱도 키워, 그럼.
오른쪽 웃었다. 조심.
센터잖아, 지금. Y존인데.
네, 아마 버프를 안 나올 수도.
아, 라인 존나 잘 밀어.
근데 오른쪽 조금
텔라 최신장 빠졌어. 텔라 최신장 빠졌어.
꺼름직해가지고.
텔라 최신장. 여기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립 먹는다, 그냥.
옛날에 국링이 취향일 때는 진짜 평타링 이런 거 막 썼는데 별로인 것 같아요.
지금 도관계 고정.
센터 제이.
오른쪽 벨저?
센터 마틴.
트룹 위치가 중요하네. 왼쪽 제이.
야, 이거 ES
텔라 번지했어.
그냥 트룹 조금씩 긁어도 되거든요? 이거 우리 딜 세가지고 한 반피 정도만 남아도 폭딜 돼요.
근데 미아 잘 봐야 돼, 그러면.
미아 세계수가
그러려면.
네, 그러니까 설렁 이게 한 번에 딜 확 넣지 말고 긁어야 돼요.
그거일 것 같아. 근데 여기랑 여기만 보면은 미아가 못해서.
긁어야 돼, 긁어야 돼. 딜 확 넣지 말고 긁어야 돼. 긁기만, 긁기만.
야, 이거 살짝 다시 빼볼래?
계속 긁어요, 계속.
아우.
야, 마틴, 마틴.
마틴 조심, 마틴 조심, 마틴 조심. 나 마네.
어머니.
애매하거든?
이거 반피.
이거 반피 정도?
벨저 경륜 빠졌다. 여기 이쪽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올 거야, 이거.
딜하지 마, 딜하지 마. 뒤로 빼요.
지금 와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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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기어인데?
먹었어, 못 먹었어?
못 먹은 것 같아.
텔라 반피.
못 먹었어.
야, 그냥 이거 싸우자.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은데?
빨리 싸우고. 이거 빨리 싸우고.
나 텔라한테 잡기 당함.
마틴 반피. 마틴 반피.
테라 개피.
텔라 잡았어?
텔라 컷, 텔라 컷, 텔라 컷.
나 빨리 와줘야 돼. 나이스, 여기 단업.
벨저. 벨저 반피 아래. 벨저 3분의 1피. 벨저 3분의 1피.
아, 나 아파라.
뒤에 벨저 녹이지?
제이. 하게피야. 하게피야. 제이 알아서 까봐.
제이컷, 제이컷.
다 잡았네.
너 올라가, 그냥.
이겼다, 이겼다.
이거 이겼다.
끝.
펑.
벨저만 계속 묶고 있어봐. 도일, 꼬레 공성캐라서 우리 타워링 하러.
야, 꿀에 타오링하러 왔네.
나보다 빼봐. 할 말이 없어. 아.
아, 노데스다. 잘했다.